다 먹어주지.
아니, 애초에 저게 두 명이면 지가 알아서 해야 되는
진정한 힘.
아, 아깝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먹는 거 없어?
파괴했습니다.
심장이
먹었으면 소화됐을, 뭐, 아니구나.
죽였다는 뜻이지.
나 원딜인데.
결국 모두 다 강으로 떠내려가긴.
염병. 빡걸리면 답도 없네. 이 새끼죠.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안전하게 타워에서 집 가야겠다. 야, 나 돈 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CS 전체 1등이다.
깊이 있는 세계는 불가해한.
자살해, 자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더럽게 먹어치워볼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발, 르블랑한테 죽어.
<laughs>
3초.
만 내 위대함 앞에 무릎 꿇으리라.
뭐야, 나 궁 왜 썼냐?
맛있어.
뭐하는 새끼.
니놈들의 고통이 곧 나의 만찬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거 좀 잡았어, 씨.
흥미로운 요리가 나오겠어.
쟤 딜 좀 세다. 몰라.
누구나 폭식하고 싶을 때가 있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런 게 가능해.
나이스.
배고픔을 인정하지 않는 건 엄청난
블루가 있어.
블루?
스타 같다. 어. 안 돼. 서포트.
꿀맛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터뜨려버리고.
적에게 당했습니다.
뺏어볼까, 한번?
그나저나 불에 타움이네.
모든 존재 태어날 때부터 배고프다.
애쉬 클러치네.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폭식할 시간이다.
말파도 구해 살았네.
고통의 값으로
아, 씨발, 아깝다. 근데 아지르 궁쿨
귀신이었네?
색다른 맛인데.
짧아져가지고 상관없어.
합리화 조졌고.
어차피 근데 이거 밀치는 거 일회용이야, 이제. 한번 밀쳐지고 나면 벽 대 벽. 그래가지고 탈론이 넘어다닌다니까. 농담이 아니라 진짜로.
입맛이 아니라고!
탈론으로 저 넘어져, 이거. 궁 쓰고 나면. 개쓰레기 궁, 씨발. 일회용이야, 일회용.
최고의 양념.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서폿이 이겼다.
식욕주의자야.
역시
진짜 저게 서폿인지 모르겠다.
가장 강한 건 서포터야.
입맛 당기는 건
이걸 다 없애버리고. 너 뭔데 기어들어오냐, 앞으로.
굶주림이
끌어줬어. 고마워.
학살 중입니다.
아, 미친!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망쳐, 아지르!
이거 없어!
실패!
이거 없다고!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이거 없어, 씨발. <laughs> 이거 없는데 어떻게 도망가. 아, 이거 이 쿨 타임 진짜 죽여줘야 돼.
역시, 뚜벅이다.
10초. 이 쿨 타임 죽여줘야 돼.
뚜벅, 뚜벅.
진짜 개 너무하네, 진짜.
벗어날 수는 없다.
도망치라니까 걷는 애.
억울해서 살겠네.
야, 도망치라니까 걷고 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황제는 늘 품위를 지켜야 한다.
내 입맛을 쉽게 만족시킬 순 없다.
아, 궁이 있었으면 살았을 텐데.
내 다음 요리가 언제 나올지 알면 더 좋다는 말씀. 세상은 한 줄기 강이고 내가 그 강의 왕이다. 간식거리로 딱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간식인가?
어, 격불 도대체 무엇? 나 블루 먹을게. 블루 먹어야지.
깊이 있는 세계는 불가해한데.
아직은 블루 먹어야 돼.
블루 내 건데.
심장이 뛴다.
진짜 마나 소모가 좀 딸려서 견제가 안 되다 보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정한 굶주림은 결코 채울 수 없지.
저 혼자 뭐하냐?
용? 쟤 뭐하냐?
결국 모두 다 강으로 떠내려가긴 마련.
오지마! 우주방어 아직이다! 오지마!
고통을 미워할까?
오지마! <laughs> 오지마, 이 씨벌놈. 아니, 나 랭가한테 개기면 안 돼.
과식, 그런 게 가능해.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좆됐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블루 반나 뭐야?
어디 개걸 손님
쓰레쉬 그게 끌릴 줄 몰랐는데.
파괴되었습니다.
끌려붙네.
밥줘.
끌려붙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역겹군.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어줘, 제발!
냄새 좋은데.
아.
혀가 길군요, 이지랄.
누구나 폭식하고 싶을 때가 있지.
<laughs> 혀가 길군요. 뒤져놓고 하는 말이 혀가 길군요, 씨발.
배고픔을 인정하지 않는 건 엄청난 죄악이다.
어휴, 세상에.
나 서포한테 붙어댕겨야겠다. 힘들다. 말파 뭐하냐, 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던지냐?
내 입맛이 좀 까다롭긴 해.
누구 몸에 손을 대려고 저게, 이씨.
탐하는 자, 곧 굶주림이니.
내가 쿨감 40% 아직이요.
난 식욕주의자야.
아야. 어디다 뱉냐.
니놈들의 고통은 곧 나의 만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차피 나한테 스펠은 무의미하다.
배고픔, 벗어날 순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르블랑이 쪼까 문제인데.
진정한 식욕은 사그라들지 않는 법.
신.
고통의 달콤함, 혀에 자체
말파 궁 한 번만 잘 박으면 내가 다 녹일 수 있는데.
만물이 내 위대함 앞에 무릎 꿇으리라. 또 간식인가? 모든 존재는 태어날 때부터 배고프다.
저 새끼 설마 저기다 분노궁 박는 거 아니겠지? 어. 혓바닥에 빗나가셨군요. 뭐야. 나? <laughs> 뭐하냐, 내. 쟤 뭐하냐?
진정한 굶주림은
아, 반대로 밀걸.
적을 처치했습니다.
냄새 좋은데
순삭.
내 입맛에 기준은 없다.
뭐야. <laughs> 죽었어. 사라졌다.
흥미로운 이론.
적을 처치.
세상은 한 줄기 강, 내가 그 강의 왕.
빨리 돈을 벌어야 돼. 돈을 번다. over farming을 한다. 정글을 먹는다.
깊이 있는 세계는 불가해.
파괴했습니다.
입맛 당기는 배고픔을 인정하지 않는 건 엄청난 죄악이다. 결국 모두 다 강으로 떠내려가긴
다음은 위쪽 정글이다. 잠만.
아, 미친.
라바돈 원래 3,400원 아니야? 3,600원인데? 올라갔어, 200원. 어차피 난 라일라이 수정을 살 거라 상관없는.
어디 개걸스럽게 먹어치워볼까.
미쳤냐? 거길 왜 해? 병사 4마리 소환한다, 이제.
깊이가 살아있는 맛. 예술이지. 절망 최고의 양념이지.
아이고, 터지네. 나는 파밍이 좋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씨발.
<laughs> 그의 단말마, 씨발. <laughs> 라일라이, 라일라이, 수종호.
탐하는 곧 굶주리니.
나 이제 합류한다. 합류한다.
진수성찬이구나. 누구나 폭식하고
아, 씨발, 장난까냐?
신선한 영혼이군.
씨퍼 새끼가 진짜.
심장은
아, 이거네.
타이군.
안 돼, 기동력 딸려. 뭐,
누구냐?
와, 와, 아깝다. 멜모셨어, 저거. 생명선 때문에.
바이,
나이스, 어시 먹음. 나이스, 또 어시 먹음.
바이,
<laughs> 나이스. 모렐로를 사야 되는데.
바이,
<laughs> 씨발.
과식 그런 게 가능해?
아, 허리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내 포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 포탑.
진정한 사그라들면
바이. 안 좋네. 야, 내가 다이.
<laughs> 애가, 씨발.
학살 중입니다.
배고픔을 벗어날 순 없다.
여기 블루 20초 있다 태어나네.
음,
또 식사 시간이네. 이놈들의 고통이 곧 나의 만찬이다.
모렐로 가격이 비싸니까.
간식거리로 딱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식욕주의자야.
음, 음.
아, 렌가 씨걸걸. 진짜, 씨.
모든
어,
고통을 은비해 보실까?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야, 그거 챔피언은 혓바닥으로 못 먹냐?
못 먹지. 먹으면 사기야.
탐켄치 처음 나왔을 때 혓바닥으로 먹을 수 있어. 그 미니언 혓바닥으로 먹는 것 마냥. 블루가 나왔잖아. 아, 저 새끼 멜모셔스만 안 갔으면 내가 이기는데, 바루스. 빠르게 블루 먹고 빠져야겠다.
내 위대함 앞에 무릎 꿇어라.
각
저 씨. 저 까나 새끼 봐라, 이거.
죽었다.
폭식할 시간이다.
아, 끝나고 나 강한장 좀 놀아주고 올게.
아,
시식 좀 해볼까?
아, 사라졌다.
고통의 달콤함, 혀에 착착 박히지.
알았어, 이따 놀아줄게.
내 입맛이 좀 까다롭긴 해. 깊이 있는 새 불가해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참, 왜 저래 저거.
어디 개걸스럽게 키워볼까?
어, 내 거다! 내 거다!
아, 아지리 새끼. 미니언만 먹고 한 게 없어, 왜.
아직 템이 덜 나와서 그런다. 기다려봐.
언제까지 기다려야 하는데.
세상에 한 줄기
그 정도면 많이 나온 거거든.
아, 옛날 베인급이다.
내가 그 강의 왕이다.
좀만 기다려봐. 모렐로가 나와야지 뭔가 할 수 있다고, 나는.
모렐로 바뀌었어.
아니야, 그게 더 필요해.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야, 이러다 진짜 지겠다, 게임. 개놀리 뭐. 한타 대박 가자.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렌가 진짜!
아,
심장이 뛴다는
아, 렌가 저 씨벌 거 진짜.
같이 짜. 같이.
아, 님 혓바닥 방금.
신새끼지. 와, 뭐야.
굶주림은 결코 채울 수 없지.
혓바닥 무엇?
이게 뭐야.
최고의 양념이지.
나 렌가한테만 안 물리면 딜 넣을 수 있어. 그게 안 돼. 렌가 싫어. 렌가 삭제 좀 제발.
제압되었습니다.
오졌네.
렌가 삭제 좀.
배고픔을 인정하지 않는 건 엄청난 죄악이다.
제발 렌가 삭제 좀 씨발.
제압되었습니다.
다 먹어주지. 배고픔 벗어날 순 없다.
아유, 브랜드한테 붙어 있어야겠다. 혼자 죽기 싫다. <laughs> 뭐야 저거.
간식거리로 딱이야.
나이스, 배달. 해토!
아, 으아! 으아! 으아!
결국
이 새끼 진짜 혼자서 할 수 있는 게 뭐지? 미니언 먹기밖에 없는 것 같아.
데려가긴 말이야.
라인 클리어 혼자 할 수 있어요.
대단해.
맛있어.
미친. 어, 죽음.
누가 렌가만 좀 잘라줄 사람.
만물이 내 위대함
아니 그래도 쟤가 나한테 가까이 붙어 Q 한 방 찍으면 내 날아간다고. 내 트포야. Q평 하면 내 반피 날아가.
드락사르 아닌 걸 감사히 여겨.
드락사르야.
미안하다.
과식
드락사르 있으면 한 번에 죽고 드락사르 없으면 이걸 실피고.
아, 안 보여.
렌가 개시가 진짜 렌가 삭제 좀.
스키샤 뭐. 아이, 킬 좀 먹자.
또 간식인가?
제발 렌가 삭제 좀.
알려.
제발 렌가 삭제 좀.
함하는
더,
렌가 저기 있잖아.
아이. 어? 궁.
처치했습니다.
시식 좀
미친.
잠깐만, 렌가 올 것 같아. 렌가 올 것 같아. 야, 렌가가 오면 날 먹어줘! 개새끼 이리 와.
죽어, 이 쓰레기 자식. 아, 개자식 진짜. 어차피 망하자마자 바로 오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진정한 식욕은 사그라들지 않는 법.
아유.
렌가 개새끼. 나도 쉴 거야, 이거. 쳐봐. 내가 정글모바단 지리게 잘 잡거든.
저녁이다.
저 새끼 어시먹을 23원 준다, 이제.
누구나 독식하고 싶을 때가 있지.
쓰레쉬 던지냐?
탐켄치 어딨어, 탐켄치 어딨어, 탐켄치 어딨어, 이리 와. 아이, 그래도, 쟤 변태란 말이야. 나 따라온다고 맨날.
내 식탁 치우지 말라. 금방 돌아오지. 다시 일어서리.
렌가가 저기 있고.
어설픈 요리는
아, 나만 잡고 째는 거 봐. 아, 죽여버리고 싶다.
흥미로운 요리가 나오겠어.
좋아, 막템 남았다. 막템 나오면 이제 저 새끼를 다 녹인다.
니놈들의 고통이 곧 나의 만찬이다. 내 입맛이 좀 까다롭긴 해. 색다른 맛인데. 모든 존재는 태어날 때부터 배고프다.
이겼는데? 렌가 태어났고.
진정한 결코 채울 수 없다.
어차피, 이긴 거 같고, 이겼다.